시편 113편 1절부터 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함께 읽습니다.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마다 좋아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기분 좋을 때 그 노래를 흥얼흥얼 거립니다. 찬양은 기분 좋을 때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리고 잘 될 때나 힘들 때나 늘 해야 합니다. 찬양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에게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고 명령합니다. 언제 찬양해야 되는지 2절 말씀에 나오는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어디에서 찬양해야 되는지 3절에 나오는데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찬양해야 됩니다. 세상에 해가 돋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 어디에 살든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아침에도 찬양하고 저녁에도 찬양하고 교회에서도 찬양하고 설거지할 때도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백성에게 찬양하라고 명령하기 때문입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나옵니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금강산, 중국의 장가계, 그리고 미국의 그랜드 캐년과 같은 대자연의 장관 앞에 서면 저절로 와 하는 탄성이 터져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와, 하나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감탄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사라졌다면 우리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걱정과 근심, 세상살이에 대한 여러 가지 염려로 인해서 마치 태양은 떠 있지만 구름이 가려서 그 태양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형편과 상황이라 할지라도 해는 여전히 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찬양해야 됩니다. 찬양할 때에 바울과 실라와 같은 찬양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다 붙잡혀 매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감옥 안에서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곳에 찾아오셔서 그들을 묶고 있는 착고를 풀어주시고 옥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앞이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너무 낙심이 되어서 기도조차 나오지 않을 그때에 여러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 것 같은 답답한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여러분이 찬양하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5절과 6절 말씀에 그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 궁핍한 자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면 높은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친히 낮추시고 내려오셔서 그들이 앉아있는 거름더미에까지 내려오셔서 그들을 높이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2000년 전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스스로 낮추시고 하늘의 높은 영광 그 보좌를 떠나 이곳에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어 그리고 말구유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 어떤 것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고 로마서 8장 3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셨다면 하나님께서 왜 그 외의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기쁠 때뿐 아니라 힘들 때에도, 그리고 일이 잘 될 때뿐 아니라 힘들 때에도 하나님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할 때도 하나님 찬양하고, 여러분 병들었을 때도 하나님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걸어갈 때에도 찬양하시고 누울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때에 언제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탄절에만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양하지 마시고 그 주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수 없을 때, 성경을 읽을 수 없을 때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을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셔서 구원과 능력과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찬양의 능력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직 해가 뜨기 전인 이 새벽 시간에서부터 잠자리에 드는 그 시간까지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임마누엘의 은혜를, 임마누엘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해 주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히 우리의 주가 되어 주신 예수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주님을 찬양할 때에 그곳에 찾아와 착고를 푸시고 옥문을 열어주신 것처럼 성도들이 답답하고 힘든 문제를 가지고 기도조차 되지 않아서 주님을 찬양할 때에 우리 성도들의 삶에 찾아와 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확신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우리의 찬양을 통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게 하시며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하여 임마누엘의 축복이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 가운데 흘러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